오늘 할 리뷰는 뭔가요?
짜장 불닭볶음면.
짠!
드디어 공수를 했습니다, 이걸. 이게 어, 원래 기존에 짜파게티랑 불닭볶음면을 섞어서 먹었던 거랑 어떻게 맛이 다른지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할게요.
스타트!
이게 짜장 불닭볶음면인데 어, 후레이크, 소스. 어? 근데 내가 생각했던 거랑 다르게 무슨 짜장 분말 소스 같은 게 하나도 없어.
그러네. 이 액상 스프가 다, 다야.
그냥 요, 요 안에 들어가 있는 것 같아. 아예. 어. 요 안에 아예 그 짜장 소스까지 들어가 있는 것 같아.
요, 요게 다예요.
응, 자, 완성. 이거를 그러면 먹어보겠습니다. 근데 이게 색깔이 그냥 짜파게티랑 비슷한 것 같아, 색은.
음, 그냥 비주얼은 똑같아요.
음, 완전 똑같아요. 불닭볶음면 같이 붉은색이 아니고 검은색이에요, 검은색.
검은색. 냄새.
짜장처럼.
냄새는 나도.
냄새도 매운 짜장?
냄새는 약간 매콤한 향이 나.
매운 짜장. 음. 근데 이게 그 짜파게티에다가 불닭볶음면을 섞어가지고 난 먹어봤거든? 그거랑 어떻게 다른지 좀 궁금해.
음.
근데 맛은 비슷할 것 같아, 왠지. 먹어봐, 먼저.
내가 먹을게.
내가 줄게. 자. 아.
매워요.
매워? 매워? 많이 매워? 매운 거를 진짜 못 먹어요, 진짜.
매워.
매워?
어우!
내가 그때 해줬던 거랑 어때? 내가 더 매워?
더 매워. 자기가 해준 게 더 맛있어.
음.
매워요.
음. 이거는
짜장, 짜장라면보단 나는 맛은 있는데 맵고 매운 것 때문에 짜장 맛이 많이 안 느껴져.
그래? 나는 짜장맛 많이 나는데? 짜장맛 많이 나는데 청양고추 국물로 만든 짜장 같은 그런 맛. 그러니까 짜장 맛은 나는데 그 매운맛이 확 있네. 근데 난 이거 되게 먹을만한데? 일반 불닭볶음면보다는 훨씬 나은 것 같아. 매운맛으로는 덜해. 훨씬.
한 번 더 먹어볼래.
저는 맛있어요, 이거. 난 이거 되게 맛있어. 근데 일반 불닭이랑은 완전 다르고 <clears throat> 그냥 짜파게티를 엄청 맵게 하면 이런 맛인 것 같아요. 딱 불닭볶음면이라는 느낌보다
매워. 매워요.
짜파게티의 엄청 매운 버전. 그게 더 가까운 것 같아.
저는 어, 매운맛이 많이 느껴져서 아니, 짜장, 짜장라면이긴 한데 짜장라면에 비해서는 짜장 맛이 좀 덜 느껴져. 맵기 때문에.
음.
매운 것 때문에 많이 가려지는 느낌이야. 짜장 맛이, 맛이 나기는 나. 근데 짜장라면 같이 이렇게 짜장 맛, 어,
눈시울이 붉어졌는데? 울려고. 울려 그래.
짜장 맛이 아주 많이 나진 않.
울려 그래, 울려 그래. 아, 근데 맛있는데? 난 맛있네.
아, 그만 먹고 얘기를 해줘. 그만 먹고 얘기를 해주라고.
맛있어.
이제 정리하고 얘기를 해줘.
<clears throat> 총평. 불닭볶음면이라기보다는 그냥 매운, 엄청 매운 짜파게티. 나는 그렇게 생각해.
저도 동감입니다.
아까는 짜장면 별로 안 넣는다며.
아, 근데, 아, 짜장 맛이 아예 안 나는 거는 아닌데, 내가, 어, 짜장 라면에다가 불닭 소스 살짝 섞어서 먹었을 때보다는 짜장 맛이 좀 덜 나는 것 같아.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그때는 일 대일로 섞는 것도 아니었고,
어, 짜장라면 한 팔, 불닭 한 일, 일에서 이.
음, 음. 불닭 소스를 조금 그렇게 넣는 거는 의미가 없고.
그러니까 나는 그런 맛을 상상을 하고서 먹은 거니까.
음. 근데 그래도 불닭볶음면의 자매품이라 그런지 그 사천 짜장 그런 맛보다는 훨씬 매워요, 진짜.
매워요. 매워요. 많이 매워. <laughs> 많이 매워.
근데 불닭볶 아니 아니야.
<laughs> 자기는 모르면서.
근데 불닭볶음면 먹을 때보다는 훨씬 덜 매워, 확실히. 그냥 나, 나도 매운 거를 그렇게 잘 먹는 편은 아니라 불닭볶음면 먹으면 그냥 아 맵네 이 정도로 안 끝나거든.
맞아, 불닭볶음면보다는,
그냥 아, 아 매워 아 이러면서 뭐 쿨피스 마시거나 우유 마시거나 그래야 되는데 이거는 뭐 훨씬 덜 매워.
맞아, 맞아. 아, 죽겠다. 막 이러면서. 응, 맞아. 그 정도는 아니야. 그 정도는 아니지만 매워요.
응.
맵다!
맛있다. 난 맛있다.
끝!
좀 더 먹어야지.
그만 먹어.